네, 안녕하세요. 음, 제목이 두렙돈 과부는 기복, 기복신앙인이었다. 처음 듣는 얘기죠. 자, 누가복음 음, 이십일 장에 있는 얘기죠. 자, 먼저 이걸 제가 읽으면서 제가 먼저 아니에요. 그게 아니네요. 자, 그러면 지금까지 우리 교인들이 설교 시간에 들은 것을 가지고 얘기한다면은 사 절에서 저들은 그 풍족한 중에서 헌금을 넣었거니와 이 과부는 그 구차한 중에서 자기의 있는 바 생활비 전부를 넣었느니라. 생활비 전부를 넣었다는 거는 글쎄 설교 시간에 뭐 거의 뭐 그 얘기를 많이 했기 때문에 예, 교인들에게 만약에 이 두렙돈 과부에서 만약에 물어본다면은 아마 그거는 많이 기억을 할 겁니다. 그러나 그가 기복신앙이었다는 것은 아마 제가 알기로는 어떤 설교자도 하지 않았지 않았겠는가? 할 수가 없죠. 그건 자기에게 떨어지는 것이기 때문에. 자, 우리 함께 알아보겠습니다. <clears throat> 음, 자, 우리가 에, 성경이 장수로 갈라져 있잖아요. 지금도 보면 이십일 장 이렇게 되어 있죠. 누가복음, 그렇죠? 그런데 원래 성경은 두루마리로 돼가지고 계속 연결되어 있는 것이지 장수로 갈라져 있는 게 아니거든요. 처음부터. 그런데 편의상 이렇게 갈라 놓았어요. 그런데 여기 같은 경우는 이거 갈라놔서는 안 되는 것을 갈라 놓았어요. 물론 여기뿐만이 아니고 그런 곳이 많이 있는데 여기서 지금 보면 우리가 자 백삼십삼 페이지 한번 누가복음 성경을 찾아보세요. 어떻게 되어 있냐면요. 그 우의 문장을 한번 볼까요? 백이십 장 사십, 아니에요. 사십오 절부터 제가 볼게요. 모든 백성이 들을 때 예수께서 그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많은 사람들에게 제자들에게 뭐라고 얘기하나 볼까요? 사십육 절 볼게요. 지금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가르쳐 주는 겁니다. 긴 옷, 긴 옷을 입고 다니는 것을 좋아하고, 긴 옷, 아, 적지 않겠습니다. 긴 옷을 입고 다니는 것을 원하며 시장에서 문안 받는 것과 회당의 상자와 잔치의 상석을 좋아하는 서기관을 삼가하라. 자, 서기관. 삼가하라는 얘기는 조심하라는 얘기죠. 그렇죠? 자, 삼가라는 얘기가 많이 나오죠. 조심하라, 서기관들. 당시 유대교의 교인들을 가르치던 사람들이에요. 그렇죠? 자, 율법사에게 가르침을 받고 나서 그 자격을 취득한 것이죠. 자, 그러면 이들이 어떤 것을 좋아하는지 그것을 얘기했는데 긴 옷 입고 다니는 것을 좋아한대요. 자, 오늘날 목사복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시장에서 문안 받는 것과, 자, 시장 마을에서 돌아다니면서 인사받는 것 좋아한대요. 그리고 회당의 상자를 잔치, 자, 회당에서 상자에 앉는 걸 좋아한대요. 자, 회당에 보면은 강대상 편의상 얘기하겠습니다. 양쪽에 모세의 자리가 있죠. 그렇죠? 자, 자기들이 모세와, 모세와 같은 현재 사역자라는 것을 교인들에게 은근히 나타내 보이기 위해서 모세의 자리를 만들어 놓고 여기 앉기를 좋아해요. 자, 이거는 마태복음 이십삼 장에서 나오잖아요. 그렇죠? <clears throat> 그건 어떤 의미가 있느냐면은 모세가, 모세가 뭐예요? 에, 이, 저, 인도자잖아요. 그렇죠? 자, 인도자이면 뭐, 인도, 저, 저, 애굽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인도하여 내어서 가나안 땅으로 들어가죠. 그 당시에 이들은 가나안 땅이 어떤 곳인지 알아요. 그것은 하나님의 안식처이거든요. 그러니까 자기들이 모세의 자리에 앉았다는 것은 자기들도 모세와 거의 같은 인도자잖아요. 가르치는 거. 천국, 그렇죠. 오늘날 목사, 목회자가 똑같은 거예요, 지금요. 자, 회당의 상자와 잔치의 상석. 자, 잔치의 상석을 좋아한다. 오늘날도 밥상을 차려놓고 어떤 교인이, 에, 장로님하고, 에, 저, 저 목사님하고 대접하기 위해서 차려놓으면 많이 봤어요. 장로님 뭐 먼저 앉아 계셔, 권사님들, 연세 드신 분들, 목사님 안 오시면 숟갈도 못 들어. <laughs> 자, 좋아하는 서기관을 삼가라. 이제 오늘날 목회자하고 연결시키면 똑같으네요. 자, 사십칠 절 보겠습니다. 저희는, 자, 서기관이에요. 과부의 가산을 창제했대. 가산. 뭐 재산이잖아요. 그렇죠? 탕진시켰대. 여기서는 가산을 삼키며 그랬습니다. 뭐에 탕진시키며 똑같. 자, 가산을 탕진, 저, 삼켰다는 걸 빼앗았다. 이렇게 생각하면 돼요. 빼앗았어요. 분명히. 자, 연결되는 문장을 보면 그렇게 답니다. 외식이 길게 기도하고, 외식으로 길게 기도하고, 겉과 속이 다른 사람들이야. 길게 기도하고. 자, 그 받는 판결이. 자, 그러나 그 판결이, 그 받는 판결은 중하대. 자, 이것은 우리가 계시록 십팔 장인가 하게 되면 뭐라 했죠? 거짓 선지자하고 짐승은 어떻게 돼? 산채로 유황불에 던지우겠다 그랬어요. 그건 뭔가 특별히, 그러니까 받는 판결이 중한다. 이런 얘기가 연결시키면 되는 거예요. 자, 이십일 절 일 장 보겠습니다. <clears throat> 예수께서 눈을 들어 부자들이 연보궤에 현금을 넣는 것을 보시고, 연보궤에 연보를 넣어야지 왜 또 현금을 넣어? <laughs> 완전히 좀 오역을 했네요. 예, 저, 예, 저 성경 저, 저 출판하는 사람들이, 아, 연보궤에 연보를 넣었다 그래야지 왜 연보궤에 현금을 넣었어? 지금은 또 현금에 현금을 넣었다 그러죠. 연보라는 그 단어를 없애버리고. 자, 이 절 보겠습니다. 또 어떤 가난한 과부의 두 렙돈 넣는 것을 보시고, 어떤 과부는 두 렙돈밖에 없어. 그 전 재산이야. 근데 그것을 연보함에 넣는 거예요. 지금요. 성전에 연보함이 있었습니다. 이들은 성전에 연보함에 넣는 것으로 자기들이 이웃사랑을 했다고 했었습니다. 그 당시에. 알았죠? 오늘날 교회에 구제헌금을 하는 것으로 이웃사랑을 했다고 생각하죠. 똑같이 지금 하고 있네요. 가라사대 내가 참으로 너에게 말하노니 이 가난한 과부가 모든 사람보다 많이 넣었도다. 저들은 그 풍족한 중에서 헌금을 넣었거니와, 연보입니다. 넣었거니와 이 과부는 그 구차한 중에서 자기의 있는 바 생활비 전부를 넣었다 그랬습니다. 왜 두 렙돈밖에 안 남은 게 생활비 전부예요. 이 사람 재산이 지금 두 렙돈입니다.
왜 성전에 갖다 놨을까요? 성전에 갖다 넣는 이유는 많은 재산이 있었는데 성전에 다 갖다 놓고 두 렙돈밖에 안 남았어요. 왜 아직까지 두 렙돈까지도 갖다 놓을까요? 이 서기관들이 어떻게 했어요? 열심히 하나님 앞에 갖다 내세요. 그러면 더 많이 축복해 줍니다. 자, 오늘날 똑같네요. 오늘날 그래서 어떻게 되는 거죠? 축복, 축복 계속 설교자들이 설교하죠. 그래서 기복신앙이 된 거죠. 오늘, 자, 오늘날 교인들이 무엇인가 갖다 내고 더 많이 줄 것이라고 생각하고 계속 기복신앙이 문제라는 얘기는 교인들 스스로가 하는 것이 아니라 목회자들이 얘기하는 거잖아요. 자, 그러면 이거 만든 사람이 누가 만들었어요? 오늘 목회자들이 만들었죠? 똑같아요. 그때 사단이 지금 사단이에요. 그때 교회를 그런 방식으로 쓰러뜨렸는데 오늘날 그렇게 안 쓰러뜨리겠습니까? 똑같은 방식으로 하는 거예요, 지금요. 자, 그러면 두 렙돈마저 연보함에 갖다 냈는 것은 지금까지 서기관들이 오늘 목회자하고 똑같이 얘기해서 그렇게 가르쳐요. 그래서 두 렙돈 갖다 내면 두 렙돈은 뭐 이거 우리 뭐, 뭐 설교 시간에 들었죠? 몇천 원도 안 되는 거. 이거 갖고 밥 한 끼도 못 먹으니까 나머지까지 다 갖다 내자. 그러면 분명히 이들이 가르쳐줬어. 서기관들이 축복해준다. 그래서 기복신앙이 된 거예요. 자, 그러면 두 렙돈 과부만 기복신앙을 안 해요. 지난 시간에 우리가 백이십칠 강에서 들었죠. 부자 청년도 역시 기복신앙이에요. 하나님으로부터 축복받아서 자기가 소유가 많아요, 재산이. 그런데 이걸 갖다가 가난한 자에게 주어라니까 뭔 소리야? 하나님의 축복인데. <laughs> 그래서 돌아가 버렸다는 얘기예요. 자, 그럼 가인까지 한번 올라가 볼까요? 자, 가인에 대해서 우리 볼까요? 뭐 이것저것 볼 거 없이 가인이 제사를 드렸네요. 그랬는데 아벨 거는 열납이 됐는데 가인 거는 안 받았어요. 그러니까 어떻게 됐어요? 얼굴이 변할 정도로 화가 났습니다. 왜 화가 났을까요? 가인은요, 자기 성정에 의해서 한 것입니다. 가인이 하나님으로부터 관계없으니까 하나님으로부터 죄를 사함받거나 그러지 못했죠. 그럼 자기의 본성에 의해서 한 것이죠. 본성에는 마귀로부터 온 소유욕이 있잖아요. 소유욕에서 의해했기 때문에 하나님 이 제물 드릴게 제물 받고 좀 축복해 주세요 하는 마음으로 했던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안 받으신 거예요. 기복적인 마음으로 신앙생활하고 하나님과 관계가 끊어집니다. 분명히. 자, 그러면 자, 우리가 이스라엘 백성들은 구한 기복신앙인가 한번 보자고요. 바알을 섬겼네요. 바알이 무슨 신이죠? 풍요의 신이라 그러죠. 자, 왜 그러죠? 비의 신이기 때문에. 농경사회에서 특히나 팔레스타인 지역은 척박한 땅이죠. <clears throat> 비를 내려준다는 것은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자, 바알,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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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나안 땅 들어갔어요. 들어갔더니 원주민들이 바알을 섬겨. 야, 이거 왜 섬기냐? 아, 이거 섬기면 비 내려줘. 자, 하나님이 때를 따라 비를 내려주겠다고 했는데 요걸 못 믿어요.
그렇죠? 바알을 섬기면 비의 신이니까 비를, 바알을 섬겨버리는 거예요. 하나님을 버린 건 아니에요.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고 하나님을 섬겨요. 섬기면서 바알을 또 섬겨요. 그럼 뭐라 했죠? 풍요의 신, 비 연결이죠. 어떻게 됐어요? 이거 역시 소유욕, 욕심에 의해서, 탐심에 의해서 한 거기 때문에 농산물이 많이 소득되겠네. 그 욕심에 의해서 요것도 기복신앙이 되는 거예요. 자, 신약시대에 조금 전에 부르했던 과부의 기복신앙이네요. 자, 그래서 바울은 뭐라 그랬어요? 자, 골로새서로 잠깐 가볼까요? 자, 골로새서 이 장을 한번 볼까요? 아, 이게 뭐 너덜너덜 해가지고 <laughs> 잘 안 남겨지네요. 자, 골로새서 그래요. 자, 삼 장 오 절을 제가 읽을게요. 골로새서 삼백이십육 페이지 신약성경. 자, 읽어볼게요. 그러므로 땅에 있는 지체를 죽이라. 땅에 있는 지체를 죽이라. 무슨 얘기야? 이 세상에 살아가면서 우리가 지체, 육신이 요구하는 것들, 이것을 지체를 죽이라. 땅에 있는 지체를 죽이라. 자, 에, 이 육신이 요구하는 것들 뭔가 볼까요? 곧 음란과 부정과 사욕과 악한 정욕과 탐심이니, 탐심은 우상 숭배래요. 탐심, 탐욕 어떻게 됐어요? 요거는 소유욕에 의해서 인간 성정에 있는 겁니다. 여기에 의해서 생기는 게 탐심이죠. 근데 이게 기복신앙이래요. 아, 그러니까 우상이, 우상이래요. 아까 아, 여기서만 얘기할게요. 탐하는 무엇인가, 탐하는 무엇인가를 하나님의, 그렇죠. 탐하는 무엇인가를 하나님과의 관계에서 얻어내려고 하면 그건 우상이래요. 우상 숭배래요. 오늘날. 과거에는 바알 섬겼죠. 그 이외에 또 여러 가지 섬겼죠. 이것도 역시 우상 숭배였던 거예요. 지금 보니까, 알고 보니까. 그랬죠? 그래서 두렙돈 과부도 제가 좀 말씀드렸고, 자, 이것도 오늘날은 탐심, 소유욕에 의해서 하나님과의 관계가 무엇인가 얻어내려고 그런다면 그건 우상 숭배를 하는 것이다. 이런 얘기예요. 오늘날 기복신앙이 문제야. 백 퍼센트 기성교회 다니는 분들이 백 퍼센트 기복신앙입니다. 아니야 하는 분도 있지만 틀림없이 기복신앙입니다. 자, 그러면 이것이 어떻게 만들어졌어요? 그가 안 만들어졌다면 문제가 있는 거예요. 그렇죠? 아니면 교회 안에서 지금 하나님의 은혜가 임한 것입니다. 자, 이것은 라오디게아입니다. 자, 라오디게아 또 설명 안 하겠습니다. 일곱 교회 중에 하나 계시록에 있는 것. 문 밖으로 쫓겨났어요. 이 말씀이 없기 때문에 말씀이신 그리스도가 있을 수가 없어요. 그런데 여기서 너희가 나와야지 내가 너희를 뭐 어떻게 해결해 주지 하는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런데 이 안에서 지금 나는 소유욕도 종교심도 죽음에 대한 문제도 해결됐어 하면 이 안에서 지금 지난 시간에 알아본 거 삭개오와 같은 입장이죠. 은혜 받아서 잃은 자를 찾으러 왔는데 그, 그분이 바로 잃은 자죠. 하나님의 백성이 이 안에 들어가서 마귀의 백성을 섬기고 마귀의 백성들과 함께 신앙생활을 하는 거다. 이렇게 우리가 보면 되겠네요.
자, 두렙돈 과부는 분명히 기복신앙이라는 것도 알게 됐습니다. 자, 마지막에 제가 하죠. 구름 속 무지개. 동영상. 동영상입니다. 글씨 이렇게 써서 미안합니다. 자, 어쩌다 이거 듣게 됐어요. 야, 뭐야? 두렙돈 과부가 기복신앙이야? 하고 <laughs> 어떻게 이제 듣게 됐어요. 그러면 또 앞뒤 또 계속 제가 이제 오늘은 벌써 지금, 지금 몇 시인가? 한 두 시 됐는데 두, 저, 한숨 자고 일어나서 두 시에 지금 두 개를 올리고 있네. 지금 앞에, 아, 요 바로 전에 이제 하나 올렸고, 그래 한숨이라도 이렇게 자면은 좀 컨디션이 좋으니까 이렇게 또 올릴 수 있어요. 근데 자, 어쨌든 그래요. 두, 저, 저, 이렇게 저 뭐야. 음, 음, 그래요. 구름 속 무지개하고 이렇게 눈사람처럼 있죠. 요걸 한번 클릭하세요. 그러면 동영상하고 뜹니다. 화면이 바뀌면서. 그럼 이것을 다시 클릭하시게 되면은 제가 일 강서부터 지금 몇 강인가? 백이십팔 강까지 올렸네요. 자, 이것을 가지고 골방으로 들어가서 삭개오와 같이 하나님을 만나시라고 제가 이렇게 밤에 자다 한숨만 자면 이렇게 해서 열심히 하고 있네요. 자, 그러면 다음 시간에 또 백이십구 강에서 제가 뭐를 하게 됐나? 좀 시간 있으니까 한번 볼까요? 뭘 하나? 제가 보겠습니다. 한번 이렇게 보다 보면 제가 아, 요거를 해야겠다 하면서 제가 하고 있거든요. 아, 제가 이걸 해야겠네요. 어, 앞에서도 몇 번 했지만 제가 우편과 좌편의 강도, 뭐 제 동영상 들은 분들은 이제 다 아는 얘기인데, 에, 예수님이 중앙에 있고 우편과 좌편이 있죠. 이들을 강도라 그러잖아요. 강도가 아니에요. 이들이 바로 열심당원. 자, 당시에는 열심당원, 뭐, 에, 바리새파, 사두개파, 에세네파 이렇게 있다 그랬죠. 이 열심당원은 뭐냐? 오늘날로 얘기하면 독립군. 우리나라 강점기, 일, 일, 저, 일본, 일제 강점기 시대 그 독립했던 그런 분들하고 같은 거예요. 이스라엘 독립을 위해서 열심히 싸웠던 사람들이 우편과 좌편에. 그리고 바라바도 강도라 그러죠. 이 사람도 열심당원이에요. 자, 여기에 대해서 우리가 한번 더 알아보고 짧게 에, 다음에 이제 요한복음으로 넘어가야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다음 백이십구 강에서 또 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